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누립시다. 어, 우리 한 주간 선포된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 찬양집 이백이십일 쪽 축복의 씨앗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양집 이백이십일 쪽입니다. 생명의 비밀,
생명의 비밀 아는 행복한 자여, 너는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 언약의 비밀 아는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이 살아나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생명의 비밀,
생명의 비밀 아는 행복한 자여, 너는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 언약의 비밀 아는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이 살아나리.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함께 찬양합니다. 생명의 비밀,
생명의 비밀 아는 행복한 자여, 너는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 언약의 비밀 아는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이 살아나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생명의 비밀,
생명의 비밀 아는 행복한 자여, 너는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 언약의 비밀 아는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이 살아나리.
나를 두고 축복하면서 찬양합니다.
생명의 비밀 아는 행복한 자여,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
자, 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비밀 아는 나를 통해 모든 민족이 살아나리.
아는 나를 통해 스스로를 축복하셔야 됩니다. 어, 다른 사람을 우리가 쉽게 축복해준다고 말을 많이 하는데 정작 나는 나 자신이 하나님 자녀인 거를 잊고 세상에서 <laughs> 망나니처럼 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계속 끊임없이 강단을 통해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생명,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야. 너는 축복받은 자야. 너는 그 축복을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는 세계복음화 할 사람이기 때문에 낙심하지 마. 늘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축복을 주시는데 자꾸 까먹습니다. 근데 강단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힘이 나는 이유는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내가 체험했기 때문에 어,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 번 더 나 자신을 두고 우리 축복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비밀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자신을 축복하시면서 찬양하십시다.
생명의 비밀 아는 행복한 자여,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 언약의 비밀 아는 나를 통해 모든 민족이 생명의 비밀, 생명의 비밀 아는 행복한 자여, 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 언약의 비밀 아는 나를 통해 모든 민족이 살아나리.
우리 계속해서 이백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십구 장입니다. 우리 복음 가진 옆 사람을 축복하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는 택한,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의 박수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칠십칠 쪽 계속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칠십칠 쪽입니다. 렘넌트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렘넌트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응답 속에 들어가는 지혜를 하나님 말씀 속에 살고 있는 용기를 하나님의 증거 속에 가고 있는 축복을 찾게 하소서. 세계 속에 남은 자, 위기 속에 남는 자, 미래 속에 남을 자, 시대 속에 주인공, 영혼 속에 전도자, 나를 떠난 나를, 오늘을 떠난 나를, 미래를 떠난 나를
렘넌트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렘넌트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케 하소서.
실현케 하소서.
외로움 속에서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 방황 속에서 나의 말씀을 굳게 잡고 혼란 속에서 나의 증거 실현이 되도록 하여 주소서.
세계 속에 남은 자,
세계 속에 남은 자, 위기 속에 남는 자, 미래 속에 남을 자, 시대 속에 주인공, 영혼 속에 전도자, 나를 떠난 오늘을 떠난 나를, 미래를
세계 속에 남은 자,
세계 속에 남은 자, 위기 속에 남은 자, 미래 속에 남은 자, 시대 속의 주인공, 영혼 속의 전도자, 나를 떠난 나를, 오늘을 떠난 나를, 미래를 떠난 나를 찾게 하소서.
우리 계속해서 마지막 곡 이, 어, 백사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백사 장입니다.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소망을 잃어버린 황폐한 이 땅에 너희가 하나님의 그루터기
너희를 통하여
너희를 통하여 시대에 바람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큰 영광 나타나리니 반드시 달라질 미래를 바라보며 영원한 말씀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 일어나라 너의 빛을 세상에 비추어라. 전 세계가 살아나는 그날까지 너의 빛을 비추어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밤나리, 밤나무 나무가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소망을 잃어버린 황폐한 이 땅에 너희가 하나님의 그루터기라. 너희를 통하여 시대에 바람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큰 영광 나타나리니 반드시 달라질 미래를 바라보며 영원한 말씀 위에 굳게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 일어나라 너의 빛을 세상에 비추어라. 전 세계가 달아나는 그날까지 너의 빛을 비추어라.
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 일어나라 너의 빛을 세상에 비추어라. 전 세계가 달아나는 그날까지 너의 빛을 비추어라. 온 세상에.
우리 이 시간 함께 강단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는데, 생명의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우리가 이 복음이 어, 가장 우선시되는 사람, 이 언약적 한을 가진 사람 통해서 다 살아나게 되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복음이 정말 우리의 모든 과거 문제를 해결하고 현재를 해결하고 미래를 해결하는 그 축복임을 우리가 믿고, 어, 오늘 말씀에서 과거를 완벽하게 준비하시고 현재를 항상 함께 하시고 미래를 완전히 보상, 보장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저는 이 말씀이 많이 부딪혔습니다. 어, 정말 내가 먼저 할 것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그 언약을 붙잡고 영적인 축복부터 받는 것, 영적인 힘부터 받아서 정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가진 그 한 사람으로서 한 주간도 현장에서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기를 놓고 기도하시고, 어, 모든 일에 앞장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또 말씀 전하실 정백수 목사님께 오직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과 영광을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캠프를 지금 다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진행되는 캠프와 앞두고 있는 캠프 속에 정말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하게 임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삼칠 비전 캠프를 통해 중국에 가는 그 렘넌트들이 정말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이라는 그 언약의 답을 보고 믿고 체험할 수 있는 캠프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합심으로 기도해 주시고, 예배드리는 가운데 우리가 관계된 모든 만남과 사건과 현장과 일 속에 그리고 이 지역에 역사하는 모든 사탄의 견고한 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해달라고 함께 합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